안녕하세요, 어코치입니다. 전 영상에서 배드민턴 서브에 대한 기초를 배웠었죠? 서브는 우리가 평소에 하는 리시브와 랠리 중 치는 공과 다르게 유일하게 손으로 잡고 칠 수 있는 순간입니다. 기초를 배웠으니 이제는 심화 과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초에서 갑자기 심화라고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놀라실 분들이 계실 테지만 저 어코치와 함께라면 심화 과정도 쉽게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이와 같이 상대가 리시브하기 어려운 위치입니다. 상대방이 리시브를 이와 같이 준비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서브를 어느 쪽에다 넣으시나요? 대부분 리시브를 받는 사람이 있으면 서브를 가운데로 보내거나 서브가 뜨지 않도록 보내려고만 생각하실 텐데요. 가장 좋은 위치는 어디냐면 바로 상대방의 왼발 쪽으로 서브를 넣는 것입니다. 서브를 넣을 때 더 자세히는 상대의 왼발 또는 왼발 기준 사이드 쪽으로 보내는 서브가 가장 받기 어려운 서브입니다. 이와 같이 왼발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우리 몸의 안쪽으로 서브를 넣게 되면 상대방에게 바로 공격을 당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대부분의 서브를 받는 사람들은 왼발 기준 안쪽에서 치기 유리한 자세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브를 넣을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이 리시브의 안쪽보다는 왼발이나 왼발 기준 사이드 쪽으로 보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서브 방법입니다. 이 방법만 알고 서브를 진행한다면 서브 후 다음 공에 대한 대처는 물론이고 경기 초반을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바로 상대방의 리시브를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이 서브법은 서브의 위치 그리고 상대방의 그립법으로 무엇을 칠지 예측이 가능해지는 것인데요. 이와 같이 상대방이 오른쪽에서 서브를 받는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오른손잡이 분들은 이 오른쪽 위치에서는 포핸드를 잡고 있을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왼발 기준 사이드 쪽이나 왼발까지 오는 서브는 대부분 직선으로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이와 같이 상대가 포핸드 그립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공이 상대방 몸 안쪽으로 오게 된다면 상대는 손목을 틀어 대각, 직선, 자유자재로 칠 수 있겠지만 이와 같이 공이 왼발 기준 사이드 쪽으로 온다면 상대방은 대각으로 치기 굉장히 까다로워지고 칠 수 있는 각이 직선밖에 나오지 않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서브를 상대방의 왼발 기준 사이드 쪽으로 보내거나 왼발 쪽으로 서브를 넣었다면 직선에 대한 준비를 해보세요.
이렇게 보면 무조건 이거야. 자, 이번엔 반대로 상대방이 왼쪽에서 서브를 받는 위치입니다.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왼쪽에서 상대방이 서브를 받는다면 90%는 백그립을 잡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이때 상대방이 왼발 기준 사이드 쪽으로 보낸다면 대부분은 직선으로 치게 될 거예요. 반대로 왼발 기준 T자존 안쪽으로 치게 된다면 상대방은 대각과 가운데 공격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분도 꾸준히 생각하고 서브를 매번 넣으면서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서브가 뜨더라도 최대한 푸시를 맞지 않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시던 서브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단 그대로 하되 서브를 넣는 타이밍을 2초 정도 늦추는 방법입니다. 그런다고 푸시를 안 맞아? 라는 생각을 지금 하셨죠? 리시브를 하는 사람은 초반 서브를 넣는 사람이 서브를 준비를 하고 2초 동안은 초집중 상태입니다. 그 순간에는 서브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빠르게 튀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빠르게 튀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최상의 상태일 겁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초집중 상태일 때에는 서브가 뜨지 않더라도 공격적인 스트로크를 할 확률이 매우 크고 조금이라도 뜨게 되면 바로 푸시를 당하고 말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브를 넣을 때 2초 정도 더 기다릴 겁니다. 이렇게 2초 정도 늦추게 되면 상대방의 눈과 라켓은 준비를 하고 있어도 집중력이 서서히 떨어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면 상대방의 순간 스피드 또한 많이 떨어질 것이고 서브에 대한 공격적인 플레이가 나올 확률이 매우 적어집니다. 이때 또 자그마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처럼 2초를 넘기고 3초, 4초 내에서 서브를 진행하게 된다면 상대방의 대부분의 리시브는 헤어핀이나 언더가 될 것입니다. 서브를 할 때 2초 이상 기다리고 서브를 하면 상대방이 헤어핀 또는 언더를 진행한다고 했죠. 그러면 저희 입장에서는 2초 이상 기다렸다가 한 후에 푸시 준비만 해주면 완벽한 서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드민턴을 하면서 서브를 넣을 때마다 쓸 내용들이고 굉장히 중요한 꿀팁이니 이번 영상은 특히 자주 보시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추후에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